사 번의 오기현 선수와 뒤쪽 오 번의 유현종, 삼 번의 이홍주, 육 번의 박민철, 이 번의 엄재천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바깥쪽 빠져나온 오 번의 유현종 선수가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로 나선 오 번의 유현종 옆쪽에서 삼 번의 이홍주가 받아갑니다. 뒤쪽에는 육 번의 박민철, 뒤쪽으로 일 번의 김광석 선수와 칠 번의 박진홍 선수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는 삼 번의 이홍주 선수, 이어서 육 번의 박민철, 바깥쪽에서 스포트하는 일 번의 김광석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과 육 번 그리고 일 번, 뒤쪽에는 사 번과 칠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선두 계속해서 삼 번의 이홍주 선수 그리고 일 번의 김광석은 넘어올 수 있나요? 삼 번과 일 번, 자, 낙차 사고 삼 번 그리고 사 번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결승선 앞쪽에서 다섯 명의 선수가 안타까운 낙차 사고가 있었고 두 명의 선수만이 현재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이번에 엄재천 선수가 지금 걸어서 결승선을 향하고 있는 모습이고, 자, 현재 네 명의 선수는 안타까운 낙차 사고로 결승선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. 자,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낙차한 선수 모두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. 자, 정리하자면 현재 두 명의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고 이번에 엄재천 선수는 걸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칠 번의 박진홍 선수도 걸어서 결승선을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오 번의 유현종 선수도 네, 결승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
심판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금 전 제이 경주 육 번 선수에 대하여 심의한 결과 육 번 선수는 실격으로 판정합니다. 육 번 선수는 제오 주의 홈스트레치 부근에서 본인 과실 주행으로 선행하던 삼 번 선수의 뒷바퀴에 접촉, 스스로 낙차하면서 그 영향으로 후속하던 육, 칠, 오, 일, 이 번 선수를 낙차시켰기 때문에 육 번 박민철 선수는 경주규칙 제칠십이 조 삼 호에 위반되어 실격되었습니다. 또한 이 번 선수는 결승선 삼십 미터 선 이내에서 낙차하였으나 자전거를 휴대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였기 때문에 경주규칙 제칠십팔 조 경주 속행에 의거 이 번 선수의 순위는 삼 위로 인정됨을 알려드립니다.